하나님께서는 지혜로 땅을 창조하셨고 또 그것을 우리에게 드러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잃어버렸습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면 지혜롭다고 말하는데 대부분 땅에 속한 또 어떻게 보면 슬기, 또 꾀, 또는 또 좀 안 좋은 모습은 간교한 모습, 또 그런 모습으로 많이 이제 움직여지는 그런 모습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지면 분명히 그 생각과 이런 것들이 이렇게 움직여지는데 하나님 앞에서 움직여지는 것보다도 육신의 소욕 속에서 때로는 어둠 속에서 움직여지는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것을 진정한 지혜로, 하나님께 속한 지혜로 말할 수 없습니다. 이게 사람들끼리는 아, 지혜롭다 그렇게 말을 하지만 진정 하나님께 속한 지혜는 아닙니다. 하나님께 속한 지혜는요, 세상의 모든 지식과 그 모든 섭리 역사 이외 법칙 위에 있는 것이 지혜입니다. 네. 세상의 그 법칙이나 어떤 모든 움직여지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 주셔서 이미 만드셔서 이미 움직여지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찾아내고 깨닫고 발견하고 그래서 그것을 이용하는 것. 어떻게 보면 지혜를 어떤 이용해서 활용해서 사는 것. 예, 대부분 거기에 그치는 때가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지식도 다 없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나를 다 아십니까? 나도 다 몰라요. 그죠? 그러면 개미가 지혜롭다 그랬는데 개미를 다 압니까? 개미도 다 몰라요. 근데 개미는 그나마 하나님께서 원래 준 어떤 그 본성대로, 예? 그냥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주신 어떤 그런 섭리대로 그냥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참으로 개미를 보고 참 지혜롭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예? 근데 우리는 개미와 비교될 수 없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고 또 영적인 감각을 모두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어떻게 습니까? 우리 지혜롭게 삽니까? 못 삽니까? 어리석게 살아요. 왜 그렇습니까? 예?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모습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고 도리어 세상에 속해 있고 육에 속해 있고 우리가 영에 속해 있기만 해도 좀 다릅니다. 근데 영에 속하지도 못하고 육에 속하여서 땅의 것도 다 보지도 못하고 또 악한 권세가 눈에 보이지 않는 악한 권세가 뭐 활동하고 있는 것 거기 어떻게 합니까? 도리어 지배당하고 있고 미혹되어지고 있고 끌려다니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네. 그런 가운데서 사람이 여전히 꾸준히 찾고 또 찾고 찾고 찾아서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뭔가 살아보려고, 남보다 좀 낫게 살아보려고, 네? 더 많은 것을 얻으려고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땅을, 네? 파고, 네? 또 바닷속에 들어가고, 또 하늘을 향해서 계속 올라가고 찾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찾는 것은 이미 있는 것을 찾는 것이고 그것을 쓰기 위해서 찾는 것입니다. 네. 우리는 사람은 그것 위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것을 다스리면서 살아야 됩니다. 원래는 하나님께 그렇게 해줬어요. 하나님께 주신 것을 다 볼 수 있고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이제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능력인데 우리는 그것을 잃어버렸습니다. 네. 우리가 영적인 권세가 있으면 사자를 다스리고, 그죠? 모든 걸 다스릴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사람들이 뭐 코끼리를 다스리고 막 하는데 어떻게 보면 코끼리보다 좀 더 나은 어떤 그런 지능 그런 것을 가지고 이용하는 것뿐입니다. 진짜 다스림은 영적인 다스림이 진짜 다스림입니다. 영적인 다스림이. 예. 악한 영과 사람의 지위는 누가 더 높습니까? 악한 영은 종이에요. 사람은 하나님의 어떤 자녀의 모습이고 하나님과 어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는 차원 더 높은 세상의 모든 만물보다 한 단계 높이 있는 그런 모습이 사람인데, 사람이 그들보다 더 높은 모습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들이 아는 것도 모르고 있습니까? 그죠? 그만큼 이게 사람이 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있어요. 참된 지혜를 잃어버렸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의 모든 관계를 잃어버린 그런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 그리고서 어떻게 합니까? 어둠 속에서 뭔가 찾으려고 욕구를 채워보려고 막 찾고 찾는데 못 찾는다는 거예요. 바닷속을 가도 못 찾고 바다도 말하면 나도 모른다. 예? 세상에 지혜롭다고 말하는 그런 모든 것들도 어떻습니까? 우리가 나도 모른다. 다 말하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그러나 참된 지혜와 명철은 어디에서 온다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은 잃어버렸던 걸 찾게 만들고 막혀있던 것들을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을 제대로 경외하면 아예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부어주십니다. 누구까지 보내주십니까? 성령님까지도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과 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다 창조하신 분이시에요. 예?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면 지혜이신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를 진짜 지혜롭게 만듭니다. 우리가 믿음이 성장되어지고 우리가 마음이 깨끗해지고 하나님의 인정받으면 뭔가 열려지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것을 많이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느 날 뭔가 열려지기 시작하고 보여지기 시작하고 이해되어지기 시작하고, 이것이 신앙생활의 모습입니다. 이 모습에서 더 참된 믿음의 길로 걸어가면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는 모습이 있고, 그리고 어떤 그런 것들 이렇게 표현합니다. 뚜껑이 열린다고. 머리에 뚜껑이 열리는 거예요. 저는 그런 것을 느꼈습니다. 네. 어느 때 느꼈느냐 하면, 그 전에 이제 부흥회 막 하고 집회 막 은혜 많이 받았을 때, 기도하고 그럴 때 뭔가 머리가 뚜껑이 열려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면서 느껴지고 보여주고 깨달아지는 것이 막 되어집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주시는 지혜가 임하고 우리 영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방향이 진짜 하나님께 속한 그 지혜가 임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한번 물어볼까요? 여러분들 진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사십니까? 아니면 세상의 지혜로, 세상의 슬기로, 세상의 꾀로 사십니까? 예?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지식을 조합을 해서 지식을 이용해서 사십니까? 하나님께 주시는 그런 감동과 은혜로, 예? 신령한 그런 빛 가운데 사십니까? 예? 우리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것을 관리할 수 있고 다스려야 되는데 우리는 그 지혜가 없어요. 왜? 잃어버렸기 때문에. 왜? 죄를 범해서 그렇습니다. 악한 마귀 꼬임이 넘어갔는데 그 지혜가 작동되어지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지혜를 거두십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을 때 그래서 지혜를 주었어요. 그게 초창에서입니까? 사람의 마음도 심리에서 판결할 수 있는 그런 모습까지 좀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이 아니고 육에 속하여서 세상을 향하다 보니까 지혜가 꾀로 바뀌어지고 지식의 조합으로 바뀌어집니다. 네. 잠언은 어떻게 보면 하늘에 속한 어떤 그런 모습이라도 땅에 있는 어떤 깨달은 지식의 어떤 조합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이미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그것을 이제 깨닫고 정리해 놓은 어떤 그런 모습이 이제 잠언의 어떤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나 잠언에는 그 깊은 은혜 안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 잘 안 나타납니다. 우리가 깨달으면, 잠언을 보고도 우리가 깨달으면 그 깨달음을 통해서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과 뭔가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쪽으로 좀 성장한 데 있는데, 잠언 자체는 그 자체를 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 안으로 들어간 부분이 많이 안 나타납니다. 예. 그러나 다윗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다윗은 솔로몬 같은 그런 지혜의 어떤 세상적인 어떤 그런 것은 덜해요. 그러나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고 그 마음을 지켰기 때문에 솔로몬보다 굉장히 많이 떨어집니다. 다윗은 그런 세상적인 모습을 보면. 그러나 하늘 문이 열려진다는 겁니다. 네.
솔로몬은 지식을 말하고 이런 걸 많이 말해서 잠언을 쓰고 그렇게 했지만 하나님과 교통하는 영적인 것은 전혀 거의 안 나타납니다. 그죠? 우리는 솔로몬과 비교할 수도 없는 그런 지혜를 가지고, 지식을 가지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뭐 솔로몬과 비교가 안 되죠. 그죠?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그것은 우리 하나님 앞으로 나가면 나중에는요, 우리 영적인 세계로 들어가면 그것이 훤히 보여지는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설 때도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난다 그랬어요. 그죠? 하나님 앞에 설 때는. 왜냐하면 그것은 내가 이제 어떻게 됩니까? 내가 영적인 존재로 이제 변화되어질 때는요, 내 육에 속한 모습 내가 다 잃어버리고 있던 것이 다 보여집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설 때, 심판 앞에 설 때 어떻습니까? 나도 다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말을 못합니다. 왜? 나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지금 다 보고 있습니까? 아는 것도 지금 잃어버리고 있고 깜빡깜빡하고 살고 있잖아요. 그죠? 예? 아는 것도 잘 조합을 못해서 실수할 때도 너무나 많습니다. 아는 것도. 예? 그것이 사람의 한계입니다. 사람은 지금도 끊임없이 찾고 찾아가면서 뭐 좋은 것을 만들어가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 있는 것 찾아서 써먹는 겁니다. 있는 것 찾아서 써먹는 겁니다. 예? 우리는 그 수준을 넘어가서 이제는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천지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것을 축원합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것은 우리가 다스려야 되는 거, 사람 원래는 살아있는 것을 다스려야 되는 건데 대부분 어떻습니까? 사람은 죽어있는 것을 다스립니다. 이미 존재하고 있는 거, 역사에서 법칙 또 길 뭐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만드셨는데 그래서 조금 깨닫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주신 섭리 법칙도 다 몰라요. 그죠? 섭리 법칙을 제대로 안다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겠죠. 그죠? 그러나 그것도 잘 못 찾았어요. 땅의 것도 다 못 찾았어요. 우리 모든 걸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법, 그것도 깨달아야 되는데 그것도 잘 못 깨닫습니다. 깨달음을 주려고 하면 막 방해가 많이 옵니다. 왜 그렇습니까? 깨달으면 하나님을 경외하잖아요. 그죠? 그 악한 마귀는 어떻게 합니까? 육의 소욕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들고 불신하게 만들고 사람을 막 교만하게 높여지게 만들어서 어떻게 합니까? 도리어 하나님을 대항하면서 사망길로 가도록 그렇게 만듭니다. 근데 사람들 그걸 압니까? 모릅니까? 우리 이제 말씀을 들어서 좀 압니다. 그죠? 그 일반 사람들은요, 거기까지 생각을 못하고 그렇게 가르쳐도 그것이 어디 있느냐고 막 따지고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똑똑하고 하는 것 같지만 어둠 속에서는 굉장히 어리석게 사는 거예요. 자기 죽는 줄도 모르고 그냥 죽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열심히 삽니다. 죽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습니까? 진짜 하늘의 지혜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보여줘도 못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여주고 다 압니까? 보여줘도 몰라요. 보여줘도 몰라요. 예. 겉만 보지 진짜 속을 못 봅니다. 예. 그래 단지 눈에 영원한 땅에 속해 있는 그 어떤 그 돌이나 그런 그 자연 만물도 우리 눈에 보이기는 영원한 것 같죠, 그죠? 그러나 그 속에서 우리에게 많은 깨달음을 주고 진짜 영원한 것을 볼 수 있게끔 하나님은 비춰드리는데 그것도 잘 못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혜와 명철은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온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경외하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진짜 지혜를 주시겠습니까? 안 주십니다. 때로는요, 어리석게 행하면 죄를 범해 있는 것도 사라집니다. 아예 하나님 거둬갑니다. 근데 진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명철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그 길은 어떤 길입니까? 천지 만물을 주장하시고 창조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을 믿고 그 은혜 안에서 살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맡겨진 걸 잘 다스리라고 지혜를 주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모든 섭리 역사를 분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십니다. 여러분들 그 은혜를 누리면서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모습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며 다스리시고 한없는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영원한 천국 영광의 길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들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깨닫고 지혜를 얻고 복되게 아름답게 영원한 영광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